육십팔 세의 순자 할머니는 오늘도 변함없는 일상을 보내고 계셨습니다. 오십 년 넘게 가족을 위해 요리해온 그 손길로 정성스럽게 김치찌개를 끓이고 계시죠. 십칠 세 손자 민준이는 오늘도 똑같은 게임에서 지고 말았습니다. 벌써 다섯 번째 연속 패배였죠. 답답한 마음에 소리를 지르고 맙니다. 할머니는 손자의 큰 소리에 놀라 다가왔습니다. 컴퓨터 화면을 신기한 듯 바라보며 호기심 어린 목소리로 물어보셨죠. 할머니는 생전 처음 보는 게임 컨트롤러를 조심스럽게 손에 들어보셨습니다. 복잡한 버튼들이 낯설기만 했지만 용기를 내어 도전해보기로 하셨죠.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할머니가 첫 도전에서 바로 승리를 거두신 거예요. 육십팔 년 인생에서 처음 경험하는 게임 승리였습니다. 이날부터 할머니의 인생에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라는 걸 보여주신 거죠.